내 동생! <laughs> 진짜 여러분들 지민이가 왔습니다. 지민이가 진짜 이건 사실 저도 전혀 생각을 못했고 진짜 정말 많이 그 시카고 와가지고 연습하면서도 되게 힘들었는데 정말 지민이가 오자마자 웃음꽃이 제가 <laughs> 거의 뭐 웃음꽃이 활짝 피었습니다. 예. 정말 큰 힘이 됐고 도움이 됐고 진짜 모르겠어요. 정말 너무너무 고맙고 이 먼 길까지 와줘가지고 이렇게 응원해주고.
재밌었어. 엄청 재밌었어.
아 진짜로?
끝났어.
난 진짜 뭐 지민이 제가 사실 여기 와서 막 식욕도 없었고 뭔가 많이 안 먹고 막 이랬는데 처음으로 지민이 와가지고 같이 점심을 먹는데 이 호텔 방 안에서 밥이 엄청 들어가는 거예요.
끝났어 진짜.
그러니까 그만큼 이 뭔가 이 멤버와 이 친구가 주는 이 안정감과 이런 게 너무나도 큰 거죠. 어떻게 보면 진짜 아 막 밥이 그냥 <laughs> 그 부대 순두부 뭐야 찌개를 <laughs>
제가 좀 맛있게 먹잖아요, 여러분. 제가 괜히 지금 이렇게 살찐 게 아니에요, 여러분.
살 안 쪘는데?
웃으면 앞이 안 보여요.
<laughs> 아 진짜 너무 그만큼 너무 나를 릴렉스를 시켜준 친구고 정말 너무너무 그냥 모르겠어요. 너무 고맙다는 말을 해주고 싶어요.
고생했어.
이 먼 길까지 오기가 힘들잖아 사실.
아니, 형이 너무 피폐하더라고요. 내가 딱 왔는데 형이 고생을 너무 한두 달 동안 너무 하고 있는 건 아는데
반 죽어갔지.
불도 안 켜고 어두컴컴해가지고.
응?
아니, 저도 어두운 거 좋아하는데 이 정도까지는 아니거든요.
<laughs> 나 거의 암흑색이었잖아.
살도 너무 많이 빠지고 그래서 아, 이 형이 진짜 많이 힘들었구나 하다가 이제 오늘 공연 보는데
진짜 죽을 뻔했지 진짜. 기절할 뻔했지
와 진짜 멋있더라 진짜.
진짜.
형이 들어가기 전에는 약간 형이 왜 이러지 싶을 정도로 기분이 이랬다가 막 웃다가 이랬다가 이제 엄청 기분이 다이나믹했던 것 같아요.
난 진짜 요즘 기분은 정말 롤러코스터예요. 롤러코스터 정말.
너 엄청 예민한 게 느껴지니까 내가 대기실에서 나가 있어야 되나 이런 생각도 했는데 뭐 웃음꽃이 폈던데 그냥 막 안에서 웃고 있더라 여기서.
<laughs> 아니 근데 이거 진짜 나 너한테 진짜 오자마자 문자까지 했잖아 진짜로. 이 도움이 정말 컸고 뭐냐 <clears throat> 난 진짜 거의 과정 속에서 정말 너 와서 느꼈다시피 정말 암흑의 세계였는데 너가 나의 불빛이 되어줬더라.
그래서
아이고 제이홉 이러는데 <laughs> 빛이 지민아.
형 정말 아무렇지 않게 이런 소리를 할 수 있는구나.
왜?
<laughs> 넌 나의 불빛.
아니 진짜 불빛이었어 진짜. 아니 나 암흑색이었잖아 존나. 아 어이구. 아, <laughs> 암흑색이었잖아 완전. 가지고 지금 들어오는데.
아 근데 외롭겠더라고요. 이게 하도 우리가 오랫동안 단체로만 했잖아요. 그 형이 이번에 처음 이런 거를 해본 거고 시도를 해본 건데 난 못하겠는데.
해야지.
안 해?
왜 안 해?
안 해.
왜 안 해? 해야지.
안 해.
응? 라이하고.
못해. 와.
내가 제일 좋아하는 라이.